아, 야, 뭐하냐.
야.
똑바로 안 했어.
소주 하나 시켜봐. 이런 티키타카 괜찮잖아. 개그타카 괜찮아.
이런 것들이 우리 평소 대화에서 이게 나오는 거거든.
이게 one two one two거든. One two one two거든 이게.
저희가 원래 오늘 라이딩 하려고 그랬었죠. 날씨가 안 좋아갖고, 아, 이거 진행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영관이 오늘도 김영란은 집을 나선다.
네. 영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진짜. 날씨가 너무 안 좋아.
먹으면 되지.
어리석은 질문을 하면 항상 지혜로운 대답을 내놔. 컨디션이
아니, 이 한강의 멋진 경치 보여줘야 되는데
귀엽다.
불행 중 불행이야.
너 안정하냐?
너네 빨리 안정하냐?
진짜 안정을 찾고 있잖아.
아.
아, 부득이하게 날씨 안 좋아갖고 일단 식사를 하면서 다시 또 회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주말 아침 7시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엔딩 멘트 자, 시작. 아, 2차로 스타벅스 왔죠? 여기서 개그스쿨 하자, 개그스쿨. 아, 갑자기 아이디어 생각났어요. 여기서 개그스쿨 찍을, 개그스쿨.
난 준비 안 해.
아, 촬영 감독님 빨리 정해주세요, 빨리. 개그스쿨 하기에 적당한 곳. 우리 저희 촬영 감독님께서 또 햇빛을 보셨네요. 카페에서도 햇빛을 보는 이런 감각들. 선생님은 가운데로 보시죠. 자, 오늘 자, 이제 오프닝은 해야 되니까 시작을 한번 알려주세요.
미치겠다.
아, 빨리 해, 빨리. 아, 기다리고 있잖아. 하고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뭐라고?
화이트 초콜릿 모카.
모카? 모카로 한번 할까? 모카 좀 쉽다.
자, 바로, 자, 모카 가볼게요. 모.
목이 아파서.
카. 자, 우리 그럼 김동욱 씨가 생각하는 개그란 무엇인지 한번 정의 내릴 수 있나요?
아, 개그 정의?
네.
웃음이라는 게 원래 자기가 생각했던 거 예상의 범위를 벗어나면 웃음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상식을 벗어나는 센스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저는 이게 뭐 어떻게 준비돼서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떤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거라서. 니네가 나를 왕이라고 불러, 개그왕이라고 불렀잖아. 내가.
제가 예전부터 개그스쿨을 하자 그랬거든요. 재미삼아. 이 친구가 워낙 웃기니까 우리만 웃고 즐길 게 아니라 타인에게도 한번 즐거움을 줘보자. 계속 못하고 있다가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사람들 많이 웃기기 위해서 어떤 훈련과 어떤 연습이 있을까요?
어떤 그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laughs> 웃지 말라고.
예를 들면?
얘가 뭐 있어 그냥. 야, 이거 나를 여기에 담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아, 원래 개그스쿨 아니었잖아. 미친놈들이 여기에서 야, 개그스쿨 찍을래? 오케이, 찍자. 어디 찍자. 여기 역광이라고 미친놈들이.
아, 이 개그가 여기서 바닥 보이는 거야?
그냥 나 열심히 일할게. <laughs> 나 열심히 일할게. 우리 그냥 논리왕이나 하자. 개그왕은 아닌 것 같아.
아, 논리왕은 제가 제 작정하고 준비해서 할 테니까 나중에 또 기대를 많이 부탁드리고.
논리왕 지금 살짝 맛보기 되나요?
아니, 뭐 MC세요?
뭔가 사업할 것 같다.
좋은 거 있으면 내가 했지.
무자본.
아, 그런 거 있으면 내가 했지. 너랑 같이 안 하지.
씨, 논리왕인데? 요즘 워라밸이라고 많이 뜨잖아.
워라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워라밸 중요하지.
어떤 면에서?
열심히 일하려면은 그 라이프가 항상 중요하듯이 적당한 선을 유지해야 서로 간에 이렇게 밸런스 맞는 그게 워라밸 아니겠어.
여기까지 그 롯데 홈쇼핑의 김용관 책임의 의견이었고, 노가다 전문가 노동자에 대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워라밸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항상 일만 해가지고 별 생각이 없어요, 사실은.
사실 나도 되게 궁금하긴 했어. 워라밸이라는 게 직장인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사업체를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이제 직군들의 일하는 종사자들이 있잖아. 다른 분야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를 그게 궁금했어.
자, 일단 사업주의 일장을 말씀드리면 제가 상대하고 있는 고객사로 보면 저는 또 직원이죠. 내가 만약에 나는 일하기 싫다, 그냥 라이프 즐기겠다, 그럼 일 안 하고 라이프만 하면 돼요. 일은 조금 하면서 많이 쉬고 싶, 말도 안 되는 논리죠.
그러네. 보스와 employee의 시야 차이네.
아니, 이거는 나는 그냥 인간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꼭, 네, 이게 사업주의 입장인가?
인간으로서.
그냥.
아니요, 이거 그냥 개인의 생각이 사업주라고 해서 일 안 하는 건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일의 형태가 다른 거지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야.
하여튼 뭐 제가 생각하는 워라밸은 선택과 책임의 문제다. 사회에서 통용되는 워라밸은 일은 적게 하면서 쉬는 건 또 많이 가져가고 싶다라는 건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 여기 있는 사람 다 마찬가지고 일은 적게 하면서 많이 쉬고 싶다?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특히 우리 같은 사람들은 더더욱. 그래서 오히려 많이 쉬고 싶다 그러면 지금 젊었을 때 부단히 열심히 일해갖고 조금 덜 쉬더라도 나중에 그 보상을 누리는 게 차라리 그게 더 워라밸에 가깝지, 지금 이 20, 30대 뭐 워라밸을 하면서 뭐 일은 적당히 하고 쉰다? 그래서 저는 그거는 조금 안 맞다고 봅니다.
근데 워라밸의 방금 전제가 워크는 적게 한다는 게 전제인가요?
근데 그 맞아요. 그 개념 자체가 일하는 거하고 자기 삶하고 밸런스를 맞추라는 그런 개념 아니야.
그렇죠. Work and life의 밸런스니까.
근데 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일은 적게 하고 자기의 삶을 누리는 거를 그런 개념은 아니지 않아? 아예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는 거 아니야?
그냥 논리왕이 전제가 틀렸어. 쟤 틀렸어.
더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가 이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지만 <laughs>
넣어둘래?
자, 들어보세요.
보시.
자, 논리 시작합니다.
시드래그 뭐지?
자, 논리 시작합니다. 시작. 워라밸을 소위 요구하고 주창하시는 분들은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월급이 적은 거예요. 예를 들면 일을 막 12시간 해요. 근데 한 달에 한 1억 준다. 그 사람들이 워라밸 얘기할 것 같아요? 내가 일하는 시간이 엄청 많아서 그 삶이 없어요. 근데 월급을 한 수억 원씩 받아. 그 사람들이 워라밸 얘기할 것 같아요?
대기업 다니다가 때려치고 자기 사업 하시거나 일본 가서 살거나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이제 대신에 더 이상 돈에 대한 욕망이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시간 투자 안 하고 그만큼 돈 안 받을 테니까 뭐 일본이나 어디 자연 가서 그냥 나는 살겠다.
워라밸을 외치는 사람들 자체가 조금이라고 많이 쉬는 거를 원한다.
자기 삶의 만족도가 좀 떨어져 있는 상태다.
떨어져 있는 사람.
생각해보세요. 내가 만약 일하는 게 정말 즐겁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고객사한테 가서 나 워라밸이 잘 안 된다, 내 라이프 좀 유지해달라고 얘기할까요?
역으로 돌아가서 그러면은 그런 워라밸이라는 얘기 안 나오게끔 적당한 보상을 줘야 된다.
그거는 개인이 찾아가는 거죠.
아하, 개인이
네. 내가 만약 월급을 100만 원 받고 있는데 사장한테 가서 나 씨 200만 원, 300만 원 달라고. 그럼 그런다고 되나요, 그게? 그 급여 조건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본질에 가까울수록 되게 듣기 거북합니다, 사실. 뭐 공기업 다니시거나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워라밸 얘기 잘 안 할 것 같아요. 대부분은 아주 열악한 조건 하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제 워라밸 이야기를 하시는 거고, 사실 그건 좀 안타깝죠. 말씀하신 것처럼 내 근로에 대해서 적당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그거는 분명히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건 당연히 시정돼야 되는데 그 바뀝니까 그게? 내가 이거 잘못했어요 이렇게 바꿔주세요 한다고 그게 바뀌나요 그게? 세상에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죠? 안 바뀌니까 결국 바뀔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요. 내가 이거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 김용관 책임 답변이 좀 됐나요? 뭐 아니면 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미안해, 집중이 좀 이렇게 떨어져.
저 질문.
네.
그래서 말하시는 워라밸은 한국만 통용되는 건가요?
아니죠. 제가 인간의 본성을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거죠.
워라밸이라는 단어를 저는 한국에서밖에 못 들은 것 같아가지고.
그 말은 즉슨 한국 사회가 그만큼 노동에 대한 보상이 굉장히 인색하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그런 단어들이 좀 통용되고 사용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한 보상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그때 이제 워라밸 이야기가 나온다 라고 이제 저는 생각하고, 그게 사회적으로 내 근로와 적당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 분명히 잘못됐습니다. 근데 그걸 고치기는 국가가 나서서 해준다거나 정책적으로 어떻게 된다라든가를 기대하는 것보다 개인 스스로가 바뀌는 게 저는 우선이라고 봅니다. 아니, 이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다른 생각들을 들어보는 게 되게 재밌네. 저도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 괜찮네요. 본의 아니게 이렇게 아침에 나오다 보니까 이 넓은 스타벅스에 저희밖에 없어서 아주 편안하게 찍는 것 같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논리왕이랑 개그왕 잠깐 해봤는데 소감 한마디.
이거는 망컨이네, 망컨. 망한 컨텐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개그왕으로 삼행시로 하면 안 돼?
그 마지막 개그왕 삼행시 한번 가자.
야, 이거 진짜 이거 하나만 끝내자.
야, 진짜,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어.
진짜 개그하고 싶다. 야, 개그하고 싶다. 야.
마지막으로 포텐 한번 보겠습니다. 개그왕 삼행시. 자, 갑니다. 개,
개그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
그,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왕.
왕왕.
아, 잘했어.
괜찮았습니다. 자, 요 정도로 이렇게
역시. 점점 저거 올라오잖아, 지금.
내가 이런 수모를 겪어가면서 내가.
여러분 보셨죠? 개그왕은 요 정도입니다. 다음에 또 한번 기대해 주시고, 개그왕의 개그스쿨은 이어집니다. 그렇죠?
이런 거 재밌더라고.
저 어벤져스도 안 본 사람이에요.
요즘에 어벤져스.
이쪽 가장 최근 영화가 왕의 남자죠.
네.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고.
만약에 북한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한 명이다. 그러면 또 평화가 오지.
책 한번 써요?
책 좀 조만간 나올 거예요. 요만한 에세이집을 해가지고
근데 그 책 쓰면은 김정은한테 연락 올 것 같은데?
동무 2개만 보내라. 라면 반심하게.
이런 거거든. 아우, 역시 개그왕이야.